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삿포로 오고 처음으로 맑아요. 하늘이. 맑죠? 어제 밤 사이에 눈이 좀 온 것 같더라고요. 눈 오고 나서 좀 맑아진 것 같아요. 오늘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후라노역 쪽에 피자 공장이 있다는 거예요. 치즈 공장. 거기에서 피자를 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또 피자가 제 인생의 소울푸드거든요. 그 치즈 공장에 가서 피자를 먹어볼까 생각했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자를 먹으러. 피자야 기다려라. 내가 간다. 아니 여기 안 그래도 후라노가 우유랑 치즈 이런 게 유명한데 그런 자연 치즈로 만든 피자라면 얼마나 맛있을까요? 저 너무 기대되거든요. 빨리 가가지고 빨리 먹고 싶어요. 맑은데 여기는 또 흐려서 눈이 와요. 정말 알 수 없는 삿포로 날씨다. 눈이 오고 있어요. 진짜 신기한 날씨네. 흩날리는 중 눈이. 차를 타고 아사히카와역에 도착을 했는데요. 여기 눈이 예쁘게 와요. 보이나? 눈이 오고 있거든요. 근데 저 여기서 후라노역까지 가려면 1시간을 기다려야 기차가 와요. 그래서 여기 바로 옆에 그때 이온몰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온몰에서 시간을 좀 때우다가 후라노역에 갈 것 같습니다. 후라노역에서 치즈 공방까지 걸어서는 50 몇 분이 걸리고 근데 택시를 타면은 8분밖에 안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택시를 한번 타볼까 합니다. 일본 택시비 비싸지만 솔직히 50분이랑 8분은 너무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그리고 나서 배를 든든하게 채우고 뭔가 배가 부르다 그리고 춥지가 않다 많이 그런 느낌이면은 제가 풍경도 구경하고 걸어서 와볼 생각이거든요. 일단은 여기서 시간을 좀 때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라노역 도착! 너무 귀엽다. 후라노에 <laughs> 오시는 것을 환영합니다. 귀여워. 아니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뭐야? 너무 귀여워. 이거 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에 1760엔 나왔어요. 도착을 했거든요. 오자마자 일단 피자를 먹을게요. 너무 먹고 싶어요. 여기 치즈들이 숙성되고 있어. 잘 보이나? 아, 여기서 이렇게 치즈 만드는 거를 원래 볼 수가 있대요. 제가 늦게 와서 끝이 났나? 모르겠지만 피자는 여기고 젤라또는 위에. 일단 피자 먼저. 일단 저는 후라노 어니언 피자 이게 맛있다 그랬거든요. 이걸 먹을게요. 이 자판기에서 주문하면 되고 캐시만 돼요. 저는 메론 소다랑 후라노 어니언 피자를 뽑았습니다. 여기에서 이 풍경을 보면서 먹을 수 있어요. 매장은 전반적으로 약간 아늑한 느낌? 여기에서 피자를 만들어 주십니다. 드디어 이거를 먹습니다. 이거 먹으러 4시간 달려왔어요. 4시간. 맛있겠다. 저 오늘 귀여운 티 입었거든요. 어제 산 거 귀엽죠? 여기 애기들이랑 일본인 가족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이게 대중교통이 많이 있지 않으니까 렌트를 하거나 차가 있거나 가족 단위로 택시를 타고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여기 치즈가 그렇게 유명하다던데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메론소다 맛있다. 간이 세지가 않고 삼삼하니 아주 맛있습니다. 여기 칠리 오일이 있거든요. 이걸 한번 뿌려서 먹어볼게요. 과연 많이 매울 것인지. 하나도 안 매워요. 뿌려 먹으니까 맛있다 더. 여기에 양파랑 토마토랑 버섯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별거 안 들어가 있는데 너무 맛있네. 화덕 피자인데 치즈가 되게 담백하고 고소하고 맛있어요. 원래 치즈가 되게 짜잖아요. 원래 피자에 들어간 치즈는. 근데 이거는 짜지가 않아. 그래서 치즈의 고소함을 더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이라 해야 되나? 피자를 다 먹고 2층으로 올라가는 중이에요. 아, 여기 이런 기념품들을 파네. 밀크잼도 파네. 맛있겠다. 어머, 여기 치즈를 시식해 볼 수 있나 봐요. 이거 아까 밑에서 봤던 까만 치즈, 오징어 먹물이 들어갔나 봐요. 이거는 간이 좀 있는 것 같아. 근데 이것들은 아예 짜지가 않습니다. 버터. 헉, 버터 하나 살까?
아니, 제가 수화물 때문에 이걸 가져갈 수가 없어요. 우유를 먹어보라고 했는데, 아니 이분들은 이거 어디서 먹어보는 건가요? 우유를 먹어보라고 했는데 저 어디서 먹을 수 있는 걸까요? 응? 아, 여기 바로 옆에 있네. 씨, 놀래라. 이거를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그렇게 맛있대요. 진짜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이거 먹어볼게요. 털어서 먹으래요. 뜯어서.
これはもうどこでも食べれるから。これはチーズだからね。美味しいね。
진짜 미친 맛이다.
どっか行くと
너무 맛있어요. 태어나서 먹어본 우유 중에 제일 맛있어요. 우유가 아니라 버터 같아요. 버터. 진짜 맛있어.
これハム買ってくればできるし。
여기 이렇게 입구에 이렇게 덩어리들이 보이거든요. 이게 진짜 요거트 같은 질감인데 진짜 고소하고 버터같이 풍미가 대박이에요. 너무 충격적인 맛이에요.
する感じは
뭔데 뭘로 만들었는데 이렇게 맛있지? 미친놈이다. 여기 신청하면 클래스도 들을 수 있다 하더라고요. 뭐 치즈 만들기, 버터 만들기 이런 거, 아이스크림 만들기. 여기가 클래스 듣는 곳인 것 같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소소하게 구경거리들이 좀 있어요. 치즈로 만드는 것들, 그리고 유럽의 치즈들 이런 거. 그래서 여기 애기들이랑 가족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저는 이 길로 걸어갑니다. 걸어서 50분 정도 걸리거든요. 해가 있어가지고 날이 좀 따뜻하거든요. 와, 하늘이 예쁘니까 이 흰 나무들이랑 너무 잘 어울려. 푸른 하늘과 흰 나무. 아침 9시에 출발해서 1시에 도착했으니까 4시간이 걸렸네요. 4시간 걸려서 피자랑 우유를 먹으러 온. 근데 피자도 맛있었거든요. 근데 우유가 진짜 충격적이게 맛있었어요. 진짜로 말도 안 되게 맛있었어요. 어떻게 세상에 그런 우유가 있을 수 있지 싶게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어떻게 진짜 그렇게 만들었지 우유를? 그게 짠 지 얼마 안 된 갓 짜낸 우유라서 그런가? 진짜 맛있었거든요. 아니 그 우유가 뚜껑을 열자마자 뚜껑에 요거트 열면 묻어있는 것처럼 뭐가 이렇게 덩어리 같은 게 묻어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게 뭐지? 하고 이렇게 혀로 핥아 먹어봤거든요. 완전 버터야, 버터. 버터인데 느끼하지 않은 고소한 버터. 미쳤습니다. 진짜 그거는 꼭 먹어야 돼요. 진짜 여러분 우유는 꼭 드세요. 진짜로. 솔직히 얘기하면은 패스가 있는 사람 한정, 일정에 여유 있는 사람 한정, 우유 먹으러 4시간 걸려서 여기 오는 거 나쁘지 않다. 저는 추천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여름철에 오면은 자전거를 빌려서 다닐 수 있다는 거예요. 전기 자전거를. 지금은 겨울철이라서 운영을 안 하는데 그렇게 다니면은 되게 좋고 행복할 것 같아요. 여름에 또 오고 싶은 그런 곳입니다. 여기 보세요. 풍경이 끝장납니다. 저 깃발은 무슨 깃발인지 모르겠지만 대박이에요. 여기 완전 이렇게 그냥 광활한 그런 곳이거든요. 지기네 지기.
돌아가는데 이 풍경을 보는 맛이 있네요. 아주 멋지죠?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우박 같은 눈이 와요. 아, 바람도 엄청 불어요. 아, 저기 보이세요? 우박 같은 눈들이 막 쌓여가지고 움직이는 거? 아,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맑은데 눈이 이렇게 무는 거야? 자, 이거 봐요. 여기 다 이렇게 <laughs> 눈을 막고 있어. 이거 우박도 아니고 눈도 아니고 뭐야. 얼굴이 너무 아파요. 아니 그래도 언제 제가 이런 경험을 해보겠어요, 그쵸? 그래서 웃으면서 이렇게 앞으로 가기도 하고 이렇게 뒤로 걷기도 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어머, 하늘이 너무 예쁘잖아. 이거 봐. 여기는 먹구름이지만 점점 굵어져. 말이. 여행 오니까 이런 것도 즐겁네. 먼 길을 걸어서 항상 5분 만에 후라노요.